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인 공동체에서 우리가 따라야 할 생활의 덕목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여러 지침들은 공동체의 화목을 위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바울은 여러 덕목들을 일러주는데 그 핵심은 바로 항상 선을 따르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이 선이란 무엇입니까? 게으른 자는 권계, 즉 잘 타일러 바른 길로 인도하고 마음이 약한 자, 즉 슬픔이나 낙심에 빠진 사람들은 격려를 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힘이 없는 자들은 붙들어주며 누구를 대하든 오래 참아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은 이런 모습을 이와 같이 표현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공동체의 화목을 위해 취해야 할 삶의 자세는 바로 서로의 짐을 함께 나눠지는 것입니다. 이 말을 조금 쉽게 풀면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서로의 재능은 함께 나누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삶의 자세를 통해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성경 말씀의 핵심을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사랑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란 그 대상이나 환경에 따라 참으로 다양한 의미를 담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녀가 서로를 향해 품는 마음도 사랑입니다. 부모가 어린 자녀를 헌신적으로 돌보는 마음 역시 사랑입니다. 선생님이 제자의 잘못을 징계하여 바른 길로 돌리려는 것도 사랑입니다. 하지만 때로 이 사랑이란 타인의 아픔이나 고통도 무시한 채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모습을 상대에게 강요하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랑이란 그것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의 의미를 서로의 짐을 나눠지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내가 주고 싶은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감당하지 못하는 인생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함께 나눠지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바울의 해석은 참으로 옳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참 사랑의 의미를 이와 같이 이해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의 무게를 대신 감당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는 우리를 다스리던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푼 사랑은 우리가 감당해야 할 죄의 무게를 대신 짊어지는 것이었고 이것이 바울이 생각하는 진정한 사랑의 모습인 것입니다. 에베니저 스크루지라는 가상의 구두쇠를 주인공으로 한 소설 크리스마스 캐롤은 서로의 짐을 함께 지는 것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소망과 행복의 원천이 되는지를 일러줍니다. 스크루지는 돈밖에 모르는 엄청난 구두쇠였습니다. 이런 삶의 방식으로 그는 아주 큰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크리스마스를 하루 앞둔 어느 날 그는 죽은 친구이자 사업 파트너였던 제이콥 말리의 유령을 만나면서 그의 인생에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제이콥과 함께 찾아온 세 명의 유령은 스크루지에게 각각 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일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온 방식은 결국 자신을 행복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끝없는 공허로 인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우리 자신을 채우는 방식으로는 인생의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빈자의 성녀로 알려진 테레사 수녀님에 관한 일화가 있습니다. 하루는 수녀님이 미국에 방문했는데 한 부인이 찾아옵니다. 그녀는 얼핏 보기에도 참으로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옷과 신발 그리고 가방은 그녀의 부유함을 모두에게 일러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테레사 수녀님께 자신의 삶의 무력함과 허무함에 대해 토로합니다. 세상의 아름답고 귀한 명품을 아무리 손에 넣어도 이 공허한 마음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삶의 무력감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일러달라 요청합니다. 테레사 수녀님은 이 부인에게 시간을 내어 인도를 방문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부인은 수녀님이 뭔가 특별한 방법을 일러주는 것이다 생각하며 즉시 인도 여행 계획을 세웁니다. 인도에 도착한 부인은 크게 실망했습니다. 그것은 행복한 삶의 방식을 배우기에는 너무 지저분하고 불편했습니다. 거리마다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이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이런 엉망진창으로 가득한 곳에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테레사 수녀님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런 공허와 혼돈이 가득한 거리를 쉴 새 없이 누비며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베풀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부인은 자신도 외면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수녀님 옆에서 열심히 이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시간이 지나자 이 부인은 삶의 무력감을 느낄 사이도 없이 바삐 움직이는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던 무기력하고 허무감에 빠진 헛된 생각은 모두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 대신 한 사람이라도 더 도와주기 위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쉼없이 몸을 움직이는 자신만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때서야 이 부인은 테레사 수녀님이 어째서 자신을 인도로 초청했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삶의 허무함에 빠진 이유는 무엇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무엇이든 넘치는 삶을 살다 보니 모든 것이 다 그 의미를 잃어버려 더 이상 만족을 누릴 수 없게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자신만을 바라보던 시선을 돌려 주위를 돌아보며 그들의 삶의 짐을 함께 나눠주려고 하자 그때서야 인생의 목표가 서게 되고 그 분명한 표대를 향해 달려나가는 삶의 의미를 찾게 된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의 짐을 함께 지는 것은 그저 내 시간과 물질을 허비하는 그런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이의 짐을 함께 나눠짐으로써 우리는 그 사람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그와 연관된 많은 이들의 삶을 구하는 위대한 역사를 함께 이뤄가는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다른 이의 인생의 짐을 함께 나눠지는 삶이야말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참으로 의미 있고 아름다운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삶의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머물고 있는 모든 공동체가 참된 화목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이웃과 학교와 직장과 사업장 가운데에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짐을 함께 나눠지는 믿음의 결단을 통해 그리스도의 참된 법을 이루며 아버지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